안녕하세요, 교지소입니다. 나는솔로 이십사 기가 시작되고 정말 많은 이슈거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옥순님이 일 화부터 어제 있었던 이 화까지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화제의 주인공은 데이터가 더 쌓이면 리뷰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어제 있었던 남자분들의 자기소개를 리뷰해보면서 어떤 성향의 분들인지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너드남 특집인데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너드남이었을지 생각해보시면서 보시지요. 먼저 영수님입니다. 이전 사전 인터뷰 영상에서 수의사라고 소개가 되었었고요. 나이는 팔십육 년생입니다. 영수를 받고 나이랑 연관이 있겠구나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영수라는 캐릭터의 상징성이 단순히 나이라기보다는 수더분하고 맏형의 이미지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엠비티아이로 자기소개를 하십니다. 이엔티제이라고 소개를 하고요. 상처난 동물을 입양하는 모습에서 본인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실제로 말씀하시는 톤이나 attitude가 마음이 따뜻한 분이라고 느껴졌었는데 행동으로도 그렇게 나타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외적인 이상형이 고양이상의 세련된 외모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마치 옥순님을 고려해서 말하는 것 같은데요. 일 화부터 지금까지 영수님과 옥순님이 대화하는 장면들을 보면 옥순님의 외향적인 부분을 칭찬하는 장면들이 많이 포착이 됩니다. 옥순님이 운동을 좋아하니까 운동을 좋아하는 여자들은 몸 좋은 남자를 좋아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하는 장면에서 느껴진 게 영수님이 예전에는 샤프하시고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런 과거가 있었는데 지금은 살도 많이 찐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됐습니다. 본인에 대해 조금 강한 잣대를 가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영호씨가 나옵니다. 생각보다 동안이었던 팔십칠 년생이었습니다. 영호님이 일 화부터 제스처가 굉장히 개구장스럽고 끼가 넘쳐 보이는 행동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이런 행동이 단순히 튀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라기보다는 내 내적의 소극적인 부분이나 부끄러운 마음 같은 부분을 감추고 가리기 위한 행동은 아닐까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런 행동을 통해 이런 단체 생활에서 분위기를 편하게 해주는 우호적인 행동으로도 보이고요. 이건 제가 찐따였기 때문에 상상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지금은 영호님이 웰니스를 실천하며 건장한 체형이시지만 어렸을 때 살도 많이 찌고 개발자면 공대 출신일 테니까 상대적으로 이성을 만날 기회도 없지 않았나 생각해보게 됐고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멋진 남성의 이미지, 인기 많은 남성의 이미지를 추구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평소에 하지 않았던 펌도 하고 선글라스도 끼고 기타를 치고 과장된 행동을 하는 것 아닌가 생각해보게 되었고요. 따뜻한 마음으로 대한 상대방에게 상처받은 경험이 있는 영호님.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긴다는 낭만을 가지셨는데요.
이러한 기버 성향의 사람은 같은 기버 성향의 사람을 만나야 하는데 여기서 꼭 맞는 성향의 상대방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영식님입니다. 창원에 사시는 공무원이시고요. 본인의 취미를 나누고 싶은 상대방을 찾고 있습니다. 자취 십 년 차에 요리도 취미시고 재테크도 공부하시고 정말 부지런히 사시는 성실한 삼십 대이신 것 같습니다. 본인이 현재 가진 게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비전을 제시하면서 본인의 비전과 함께 나아가길 원하는 상대방을 이상형으로 얘기하시는데요. 이전에 옥순님이랑 별 보러 가서 얘기하는 장면을 봤을 때 칭찬 일색인 부분과 밖에서는 말도 못 걸었어 라고 하는 부분이나 본인을 옥순 주위의 작은 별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자신감이 있어 보이지 않는 걸 보면서 본인의 멋진 비전에 좀 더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은 영철님입니다. 국가대표 출신 유도 선수시죠. 통금 있는 숙소 생활을 하면서 정말 성실함이 몸에 배신 분인 것 같고요. 다마스로 차박 캠핑을 한다든지 안에 있는 스티커라든지 현숙님의 시리얼을 보면서 나누는 대화를 보면 근육으로 투박한 외형과는 다르게 내면은 귀여운 것을 좋아하고 자유분방함과 낭만을 추구하는 내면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게 됐습니다. 상대방의 차이에 대해서 존중하고 포용력이 높은 분이 이상형이라고 말하는 부분에서도 본인의 이러한 자유분방함과 낭만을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을 염두에 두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화제 광수님의 자기소개입니다. 엘리트 출신으로 소개가 되고요. 오 급 사무관 수석으로 합격 후 현재는 스타트업에서 근무하고 있다고 합니다. 남들에게 본인이 특이하다는 얘기를 들어봤다고 하는 점에서 저는 광수님을 보면서 이전 기수 이십삼 기 광수님을 떠올렸는데요. 엘리트 코스를 밟으며 사회적으로 성공한 대학에 입학하고 회사에 입사했지만 내면에 억압되었던 자유분방함이 반대로 표출된 것은 아닐지 생각해보게 되었고요. 내 사람들에게만 에너지를 쓰고 싶다는 점에서 굉장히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개인주의가 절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이기주의와 개인주의는 다른 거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했던 상철님입니다. 이 여유로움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 궁금했거든요. 직업은 극한 직업에 나왔다고 하는 대동물 수의사이시고요. 나이는 구십 년생입니다. 담담하게 얘기하셨지만 이십 대를 엄청 다사다난하게 보내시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요. 저는 이 부분에서 상철님의 여유로움의 원천이지 않을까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직접 경험을 통해서 많은 경험을 해왔을 테고 거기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러한 여유로움이 형성되지 않았을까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인간관계든 경험이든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은 사람인 것 같고요. 그래서 포용력도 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잔잔한 바다 같은, 그리고 그 바다의 깊이도 깊은 사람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포용력이 넓은 사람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러 사람들을 만났을 테고 본인과 결이 맞는 사람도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나, 본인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메타인지가 높은 사람이지 않나 생각이 됐습니다. 이렇게 남자분들의 자기소개가 끝이 났고요. 다음 주 여자분들의 자기소개가 이어집니다. 예고편만 봤을 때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어떤 성향의 분들인지 궁금해지게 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